첫 번째 탈색을 한 후의 모습인데 역시나 얼룩이 진하게 남아있죠? 노멀하게 육 퍼센트 산화제로 들어갔고요. 십이 퍼센트 산화제를 사용해서 덧방을 들어갔습니다. 덧방 후에 삼십 분 정도 후에 다시 확인해 봤는데 아직까지는 얼룩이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 그대로인 게 확인되네요. 그래도 예상컨대 색소의 연결 강도가 많이 깨졌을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덧방하면 꽤 많이 빠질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는 상태예요. 다시 한번 십이 퍼센트 산화제를 사용해서 재덧방을 들어갑니다. 또다시 삼십 분 후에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봤는데요. 이제 얼룩이 좀 빠진 게 보여요. 하지만 만족스럽진 않네요. 이 상태라면 약간의 톤 다운되게 염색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덧방 들어갑니다. 이번에도 산화제는 십이 퍼센트. 이번엔 한 사오십 분 정도 후에 색을 확인해 봤는데요. 네, 많이 빠졌어요. 이제 염색 전에 데미지를 컨트롤할 시간이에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AR love를 믹스해서 샴푸실에서 발라준 다음 십오 분 방치했고요. 물로 깨끗하게 헹군 다음에 나온 상태를 보여드릴게요. 육 퍼센트 탈색 한 번에 추가로 십이 퍼센트 탈색을 세 번을 더해서 총 네 번의 탈색을 하루에 몰아서 한 그런 모발 상태로 느껴지시나요? 쫀쫀하게 탄력이 보이시죠? AR love의 힘이에요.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안 쓸 이유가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고요. 구매 방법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.